안녕하세요. 낡은 식탁의자를 새것처럼 만들어드리는 새것처럼 가나입니다. 오늘 준비한 영상은 바닥 스펀지 작업인데요. 우선 스펀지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생긴 스펀지를 시장에서 파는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세요. 근데 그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면, 어, 스펀지가 내가 필요한 양을 내지 규격, 사이즈 이런 거를 스펀지 공장에다 주문을 넣습니다. 그럼 이제 큰 스펀지가 오는데, 주문을 넣을 때 이렇게 필요한 사이즈를 얘기해 가지고 그렇게 해서 주문을 오는 경우도 있고, 그렇지 않으면 이제 저희처럼 그걸 리폼을 하다 보면 각 집의 의자들이 다 달라요. 그리고 사이즈를 각기 다 해서 주문을 넣기도 그렇고, 그러니까 이렇게 대형 그 원장을 주로 원장 기준으로 이렇게 해서 주문을 넣습니다. 원장 위주로. 그 크기가 일 미터 약 이십에 이 미터 사십 정도 돼요. 그리고 이제 그런 스펀지 주문을 넣으면 이렇게 스펀지가 올 거 아니에요? 이렇게 자르는 겁니다. 그 스펀지 원장을 이렇게 쫙 펴놓고 크기에 맞게 이렇게 잘라요. 각 집의 크기에 맞게. 그러고 나면 짜투리가 남게 돼요. 이렇게 밑에 보시면 이것도 스펀지인데 그 크기 이렇게 보면 짜투리가 이런 식으로 남기도 해요. 이것도 짜투리인데, 그럴 때 이 스펀지를 그러면 어떻게 재활용을 해야 되는데, 재활용을 하려면 이걸 이어야 되잖아요. 본드로 있습니다. 스펀지 이렇게 붙이는 본드들이 있어요. 그런 식으로 이어서 쓰게 되는데, 그럼 그 스펀지 잇는 방법이 잘못된 건지 아니면 문제가 크게 되지 않는지, 어느 너튜브에 보니까 그 얘기를 다루더라고요. 거기서는 스펀지를 절대 바닥에는 잇지 않고 쓴다. 그말인즉슨 잘못하면 이어서 쓰는 사람이 전부 다 잘못한 행동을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니까, 내지는 좀 원가, 원가를 절약하려고 그렇게 하는 것처럼 보여질 것 같아서, 그리고 스펀지를 바닥에 잇는 게 잘못된 건지 아닌 건지 내가 말로 설명을 드리면 그 신뢰도가 떨어지잖아요. 아무리 내가 경험이 한 사십 년 넘는다고 그래도, 제가 사십 년 넘는다고 해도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니까 어떤 결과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걸 준비해 봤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스펀지는 약 삼십 년 사용한 국산 식탁의자입니다. 근데 요 중에 둘 중에 하나는 이건 아니었고 이거는 이었어요. 이것도 여기를 보시면 이거는 약 십 년 사용한 이태리제입니다. 요거는 이었습니다. 겉으로 가서는 표 안 나죠? 근데 이었어요. 그러면 있는 건지 안 있는 건지 내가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뒤집어 보면 여기 안 이었죠?
네.
안 이었어요.
그리고 요거는 이은 겁니다. 요게 똑같이
음,
이게 요게 이제 이런 식으로 짜투리가 남은 걸 이은 거예요. 이렇게, 이렇게 남은 걸. 근데 반대편 뒷면 이쪽은 안 떠, 분리가 안 된 거고 아래쪽만 된 거고요. 근데 요게 약 삼십 년을 사용했는데 상태가 요 정도면 양호한 거죠.
그렇죠.
예.
음.
오 년, 십 년 사용했을 때는 아무런 문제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아까 약 십 년 전후 이태리제 요 이은 거, 여기 이은 겁니다. 여기 여기 보시면 음, 누가 봐도 딱 봐도 이은 거 표가 나죠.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렇게 단면을 보시면 요 사용을 많이 했을 거니까 눌러가지고 살아나지 않는 굴곡이 진 부분이 있어야 돼요. 그게 잘못된 거라면. 근데 매끈하죠.
네, 매끈한데요?
내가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건 일 차적으로 육안으로 확인된 거고, 그러면 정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여기를 눌렀다가 이게 엄청 늦게 살아난다든가 아니면 일그러져 버린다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예요. 아무리 저 이게 스펀지를 이거 버리면 자원 낭비라 해도 문제가 있는 걸 이으면 안 되니까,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는 거니까요. 여기 한번 눌러보겠습니다. 이렇게 눌렀다가 떼면 그 강도 이 정도죠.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예요.
음,
이 정도. 그럼 있지 않는 부분은 어떠냐? 똑같죠.
똑같은데요?
살아나는 강도가 속도가 이렇게 똑같은 거잖아요. 지금 똑같잖아요.
네. 음,
아무 문제 없어요. 그러니까 이런 결과물을 보고 설명을 드려야 백 퍼센트 신뢰도가 확 올라가는 거죠. 말로만 해서는 누구 말이 맞는지 몰라요. 느낌으로는 문제가 될 것 같단 말이에요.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 말씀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작업자들이 작업을 할 때 이렇게 이었을 때 어떤 식으로 보강 작업을 하냐면, 그건 작업자 성향에 나름 성향의 문제이기도 한데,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니다. 이걸 이었잖아요? 그럼 요것처럼 위에다 얇은 스펀지를 이렇게 씌우는 경우도 있어요. 기왕 이어 스펀지를 씌울 것 같으면 이 얇은 거를 해가지고 익지 않는 스펀지로 해서 위에다 씻기도 하고, 아니 씌우기도 하고, 이렇게 이것처럼. 그리고 또 이제 이 방법이 있고, 또 다른 하나의 방법은 이건 패딩 잠바에 들어가는 솜인데요. 이제 이런 우리 같은 공장에서 주로 쓰는 겁니다. 어느 공장에서나. 이 두께하고는 아무런 관계없어요. 이렇게 일 센티미터 두께 정도 보이지만 이렇게 누르면 거의 일 밀리미터도 채 안 될 정도로 이렇게 얇아요. 요걸 씌워놓고 원단을 씌우게 되면 나중에 어떤 여기에 문제가 생겨도 겉으로 전혀 표도 안 나요. 그리고 이거 약간 이게 보호막이 되기도 하고.
아까 이거 깨진 합판이 있던데 그거는 뭔가요?
아, 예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건데요. 이태리제 식탁의자, 특히 유럽에서 온 그 바닥 판재들이 대체적으로 이 직보드라는 소재로 된 게 많아요. 보시면 것처럼 이렇게. 근데 이 직보드가 리폼을 할 때쯤이면 내부 열안이 이렇게 다 돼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이런 거는 이제 그냥 사용하시면 바로 깨지겠죠. 그래서 이렇게 합판으로 교체를 해줘야 좋다고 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